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째 인을 떼고 나서 일곱째 인을 떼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나팔들이 나온 거예요. 나팔이 몇 개일까요? 일곱 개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곱째 인을 떼면 뭐가 나온다? 일곱 나팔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인의 첫째 인부터 일곱째 인까지 우리가 봤잖아요. 물론 거기도 재앙이지만 그 재앙의 경도가 약하고, 그런데 일곱째 인을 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일, 이, 삼, 사까지는 뭡니까? 전부 다 자연재해예요. 가만히 보면 일 번이나 이 번이나 삼 번이나 사 번이나 토탈해서 전부 자연재해인데 낮과 밤을 포함해서 이 자연에 있는 모든 만물들이 one third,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전부 다, 다 망가져버리는 거예요. 삼분의 일. 인류 역사상 여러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역사적 지식으로 삼분의 일의 자연이 파괴된 것은 노아 홍수 이전에 그 이외에는 없어요. 노아 홍수는 전부 다, 다 전멸됐고, 노아 가족들 외에는 그거는 그 예외고, 그 이후로 삼분의 일 이상이 데미지 난 것은 인류 역사상 없었어요. 핵폭탄이 터져도, 핵폭탄이 터져도 끝까지 안 됩니다. 아직은 끝까지 안 됐어요. 물론 지금 사람이 갖고 있는 핵폭탄을 동시에 다 터뜨린다면 지구 박살나요. <laughs> 박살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아직은 이 일은 안 일어났습니다. 자, 이제 봅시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자연재해인데, 그 다음부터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째 남았는데, 요거는 화가 된대요. 화. 다섯 번째는 첫 번째 화, 여섯 번째 나팔은 두 번째 화, 일곱째 나팔은 세 번째 화. 이렇게 화로 조금 더 강력한 내용들이 나온다는 건데, 자연재해를 능가하는 다섯 번째 구 장 일 절입니다. 다섯 번째 나팔은 첫째 화라고 불리는 건데, 그래서 다섯 달 동안 굉장히 괴롭힘을 받게 되는데, 그 대상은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자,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자를 해야 되겠죠. 이 사람들만 집중적으로 타겟을 삼아서 공격하는 재앙이 내려나는 거예요. 내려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상당한 위로가 되는, 물론, 물론 고난을 당하겠죠. 이 지구의, 이 지구의 모든 자연 환경이 삼분의 일이 파괴되었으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밖에 나가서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보리라고 여러분들 아마 상상을 못할 겁니다. 네, 그런 상황이 되어 있는데, 그러나 어찌됐든 그때 당시로 살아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메시지가 아니겠는가. 아, 하나님께서 집중적으로 믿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어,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치시는구나 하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단계가 됐어요. 모든 화는, 그 다음에 구 장의 여섯째 나팔은 둘째 화라고 했습니다.
어, 인의 첫째, 첫째 인이 아니고 우리가 일곱 인 중에서 사람의 죽는 수가 나옵니다. 그거는 사분의 일이 나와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삼분의 일이에요. 이 강도가 높아졌죠. 그런데 여러분이나 저나 아무리 리서치하고 역사를 공부를 해봐도 어떠한 팬데믹이라든가 전쟁으로 인해서 이 인류 역사의 전체 population의 사분의 일이 죽은 역사가 있는가? 없습니다. 아직도 없어요. 그렇게 하면 아직도 만약에 이 인의 시대가 오고 난 다음에 나팔 시대가 오기에는 아직 인의 시대도 안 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인의 시대도 끝나지 않은 거예요. 나팔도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팔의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전개되리라고 생각은 됩니다만은 그래도 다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다 시간이 정해져 있고 어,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다. 이게 two hundred mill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내가 그들의 수를 들어노라 나옵니다. 봅시다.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오늘 날짜로 지금 현재 에, current world population, 세계 인구는 물론 곳곳에 좀 덜 차이가 좀 납니다. 어떤 곳에서는 eight billion이 안 되는 것으로 나오는 것도 있는데 거의 eight billion이고 어, 제가 본 사이트로는 eight billion, 어, thirty-six million 이 넘습니다. 어찌됐든 eight billion에 만약에 오늘 인의 재앙처럼 사분의 일이 죽는다면 eight billion times zero point two five, 그죠? 사분의 일이 영 점 이오잖아요. 그러면은 two billion이잖아요. 그냥 계산할 필요도 없이 사분의 일이니까 two billion의 사람들이 죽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는 이제 삼분의 일이니까 더 돼야 되겠지만 제가 인의 재앙에서 시작한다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직 이런 일들은 인류 역사상 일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여기까지 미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이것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숫자적으로 점검을 할 수가 있어요. 좀 시간이 좀 가야 됩니다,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니할 수 없는데 한번. 그리고 이제 십 장부터 보면은 일곱째 나팔은 곧 마지막 나팔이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조금 내용이 길게 됩니다만은 한번 봅시다. Seal up the things which the seven peals of thunder have spoken and do not write them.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일곱 우레가 했는 그 말들을 기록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Sealing 해버렸어요. 비밀이 이루어진대요. But in the days of the voice of the seventh angel, when he is about to sound. 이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여기서 보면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laughs> 참 애매하죠. 불고 난 다음에가 아니고 불려고 할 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About to sound. Then the mystery of God is finished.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진다. And as he preached to his servants, to prophets, the prophets. 그러니까 모든 선지자들과 그의 종들에게 하신 그 비밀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휴거의 시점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들이 다 홀연히 변화되어서 천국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죽음을 맛보지 않고 마치 엘리야처럼 예, 그런 특별한 케이스가 그 시대에 살아있던 믿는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일어나는 하나의 큰 특별한 이벤트입니다. 뭐 그 전에 내가 죽었다, 뭐 그건 케이스가 없는 거예요. 그때 당시로 살아있는 성도들만 예, 경험할 수 있는 건데요. 두 증인 이퀄 두 감람나무 이퀄 두 촛대 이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가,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보통 능력을 주시는 게 아니죠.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게 되면 두 증인은 두 교회라는 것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어, 십일 장 십 절에는 two prophets, 그러니까 두 선지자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일 장 이십 절에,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The seven stars are the angels of the seven churches. 하나님의 사자, 일곱 교회에 대한 사자고, 일곱 별은 이거 and the seven lampstands, 일곱 촛대는 are the seven churches, 일곱 교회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예, 촛대를 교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촛대라고 했기 때문에 두 증인을 교회로 볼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두 선지자라고 또 분명히 십일 장 십 절에 못을 박아놨어요. 봅시다. 그리고 십오 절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이제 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팔 장부터 십오 장까지 해서 실질적으로 나팔을 분 시점은 십일 장인 거예요. 그, 그 사이에 지금 엄청난 설명이 나왔어요. 그리고 두 증인의 활동 시기는 그것이 삽입이라고 보지 않는 한은 여섯째 나팔과 일곱째 나팔 사이에 두 증인의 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공중으로 올라감을 봤는데 만약에 그것을 교회라고 본다면 교회가 휴거하는 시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용이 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두 선지자라도 봐도 되고 교회라고 봐도 무난할 듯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건 밝혀질 것이에요. 지금 현재는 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모르겠고, 어, 계속적으로 그 시점이 되는 가운데 이 내용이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우리가 직접 눈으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있다면 아마 볼지도 모르겠죠. 순서적으로 본다면 그 다음에 증인의 활약이 있고 증인이 죽었다가 부활한 일이 있고 하늘로 올려감을 당한 것이 받은 것이 있고 난 다음에 일곱째 천사가 십오 절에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어, 계시록 오 강째 하면서 일곱 나팔의 시대라고 했는데요. 지금 현재 일곱 나팔의 시대인가라고 묻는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 아직 이제 일곱 인이 끝나지 않았다고 나는 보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지만은 만약에 일곱째 인이 펼쳐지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읽었듯이 그러한 자연적인 재해부터 시작해서 어, 사람이 죽는 일까지, 그리고 그 전에 이미 사분의 일이 사람이 죽는 일들이 시작돼야 되는데 아직 그것조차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곱 인이 먼저고 그다음 일곱 나팔이 그 후라는 전제에서 본다면 아직 첫 번째 나팔도 시작이 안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일곱 나팔이 불릴 시기가 멀리 있다고 단정하는 것은 굉장히 안이한 생각이 아니겠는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 세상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가속도를 어떻게 불, 아, 붙일지는 그 아무도 사실 모르는 거예요. 팬데믹이 오리라고 아무도 몰랐듯이 기습적으로 오는 거예요. 기습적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압니다. 어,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어, 오늘의 결론은 시편 구십 편 십일 절과 십이 절로 결론을 내릴까 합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겠다. 이것이 오늘 결론인데요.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엔에이에스비 성경은 So teach us to number our days that we may present to you a heart of wisdom. 우리 날들을 계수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만약에 정말 조 목사가 여러분들이 오늘 밤 자정을 넘기지 못하고 죽는 것을 확신한다면, 그죠? 확실히 내가 그걸 안다면 어떤 태도로 그 삶에 임하겠어요? 당연히 지혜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presenting을 하겠죠. 당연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바보가 아닌 이상, 그죠? 바보 멍텅구리가 아닌 이상은 정말 그러한 것을 안다면 오늘 밤 자정까지 잠 안 자겠죠. 보통 여덟 시에 자는 사람이라도 잠 안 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겠죠. 뭐. 그런데 어, King James Version 역시 비슷하게 이야기했습니다. That we may apply our hearts unto wisdom. 그렇게 우리의 나, 삶을 계수하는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고 나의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내게 있다면은 we may apply our hearts unto wisdom. 지혜로운 마음으로 내 자신을 다스릴 수 있을 텐데 그 하루를 못 참아가지고, <laughs> 그죠? 하루를 못 참아가지고 우리가 엉뚱한 짓 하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못 돌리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찬양하지 아니한다면, 이제 만약 그 하루를 일 년으로 연장시켜 보세요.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그래서 계시록을 읽는 것은 지금 내가 당장 내일 모레 내 집이 어떻게 될 것이고 내가 가지고 모은 재산들이 어떻게 될 것이고 내 자녀들이 어떻게 될 것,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시대를 분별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깨어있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신부로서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경각심을 주는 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디 이 성경을 통해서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가운데 시대를 분별하는 그리스도로 남아있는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